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올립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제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지부름 두 기둥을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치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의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사사기를 저희가 어, 두 번에 살, 걸쳐 살펴봤는데 어, 이제 이게 지금 사사기 전체의 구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어떤 걸 좀 저희가 보면 좋겠냐면 사사의 면모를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어떤 사사는 뭐, 뭐 간단하게 뭐 처음 옷니엘이라는 사사 자체도 그 주류가 아닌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렙이라는 사람을 살펴봤을 때 갈렙이 어, 많은 학자들이 에돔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자들이 보기에 그 사람들이 원래부터 유다 지파 가문에 속한 사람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에돔 사람이었는데 중다한 잡족들이 이스라엘로 편입될 때 그 중에 한 부류로 들어왔을 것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주류가 아니에요. 근데 그 갈렙의 사위죠. 옷니엘은 악사랑 결혼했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 처음 일대 사사부터 주류가 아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우리 좀 이제 더 인상적으로 전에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때 말씀하신 건데 노바디가 somebody가 되는 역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뭐 가문이 좋아갖고 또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뭔가 되게 뭔가 능력이 있어갖고 자질이 훌륭한 사사가 될 것 같아서 뽑은 게 아니라 이 사람 참 별거 아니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데 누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 사람들 인생이 바뀌더라. 예. 그 옷니엘의 사사도 주류가 아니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이렇게 드보라 같은 사람도 아 에훗도 그렇죠. 에훗도 장애인이죠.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장애인. 이 당시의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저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 저 비주류가 과연 뭘 해낼 수 있을까? 누구나 이제 의심할 수 있는 뭐 또 뭐 드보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자잖아요. 이 당시에는 그 사람 수, 숫자 셀 때도 들어가지도 못했던 여자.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그런 저런 존재가 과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자들이 일을 계속해서 하는데 도대체 그러면 그, 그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냐, 하나님의 백성은 누가 되는 건가 봤더니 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함이 훨씬 중요하다. 하나님 마음에 저 사람이 어, 어떻게 보이는가. 그 사람 관점에서 보면 저 사람은 기준 미달이고 함량 미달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사에서 어, 저 사람은 정말로 사사할 만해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주류도 아니고 비주류에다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을 단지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쓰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는 사사가 되었다. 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은혜라고 부르죠. 오늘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지막, 거의 마지막 때 말기 사사인 삼손에 대해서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럼 삼손은 그나마 조금 이제 막 서원해가지고 낳은, 그렇죠? 뭔가 이렇게 준비된 사사 같았어요. 그래서 사사가 돼갖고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막 맨손으로 막 사자를 막 때려 죽이고, 뭐 이렇게 나귀뼈를 가지고 들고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고 엄청난 그 일들을 발휘하는데, 근데 이, 이 사람이 나중에 타락해서 자기의 그 힘의 근본을 갖다가 얘기해 주죠. 예. 들릴라한테. 근데 이, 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해서 타락해가지고 문제를 일으켜서 이제 더 이상 뭐 다른 사람 보기엔 눈까지 뽑히고 기회가 없어 보이잖아요. 저 사람은 이제 더 이상 끝났어. 끝난 사람이죠. 근데 그 마지막까지 끝난 사람을, 끝난 사람이 하나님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저에게 뭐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저를 생각하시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여러분, 삼, 삼손의 그 일, 일대기를 갖다가 다 설명드리지 않아도 어떻습니까? 그거 얼마나 하나님의 그 뜻과는 반하는 삶을 사는지 우리가 사사기를 통해서 잘 알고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시 그에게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사기는 실패한 인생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보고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사람이 뭔 하나님의 일을 하겠는가, 저, 저런 능력 갖고 있는 저런 능력치밖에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라는 그러니까 얘기를 들을 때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
참 부족하다 저 사람, 참 연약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함께 하시지 않는가의 유무. 그러면 자, 우리가 아까 이제 다시 이제 원래 들어가서 사사기의 전체적인 얘기할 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자체가 군대가 많아지고 뭔가 기술력이 늘고 되게 대단해서 가나안을 점령하고 가나안을 지켰던 게 아니라 그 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너희가 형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너희가 샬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제 이 주제를 더 극명하게 드러내는 게 사사들의 삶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주류도 아니고 정말 부족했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능력치가 극대화되고 대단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산 여러분, 똑같은 동일한 교훈이 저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너 그 정도면 아니, 넌 부족해. 넌 학벌도 부족하고 능력치도 부족하고 돈도 없잖아. 너 아무것도 아니잖아. 얘기할 때 어, 그럼 우리가 정말 씁쓸한 게 인정할 수밖에 없을 때가 있죠. 맞다. 네 말이 다 맞네. 나 부족하지. 나 연약하지. 근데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어떻게 감당하는가? 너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좀 부족해도, 너 좀 연약해도, 너 좀 찌질해도 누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사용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누구를 사용하시는가? 하나님 아무나 사용하시는데, 그러니까 뭐 하나님은 사, 사용하실 때 이렇게 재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 자체가 능력이 있으시니까 사용되는 자의 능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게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뭐만 내어드리면 돼요? 순종만 내어드리면 돼요. 이스라엘이 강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갖다가 사용하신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뭐 되게 특별한 민족이라서 너희를 부른 게 아니에요. 너희가 지극히 작고 온 세계에서 가장 작은 족속이기 때문에 너의 능력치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다고 하시거든요. 오늘 동일하게 여러분, 우리가 어떠하든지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강함이 되는 역사, 오늘 그 역사가 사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사사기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약한 우리, 별거 아닌 이스라엘, 별거 아닌 사사를 하나님이 쓰시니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다. 진짜 형통과 진짜 샬롬은 하나님을 통해서만 일어나게 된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순종만 하십시오. 순종만 하십시오. 주님 연약한 그릇이고 연약한 자라도 주님 쓰시겠다면 아멘으로 내어 드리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사사기를 통한 가장 큰 고백이 되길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